씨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씨야입니다.
방금 전 노래를 들으니까요. 아, 내가 알던 씨야구나 싶어서 괜한 안도감이. <laughs> Hot girl 변신 좋았어요. 근데 이제 예, <laughs> 변신 자체는 좋았는데 이런 것도 잘 어울리시고 오늘 의상도 굉장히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예쁘시네요.
네.
숙녀 스타일.
아, 네.
숙녀 스타일이에요.
이제 발라드다 보니까 조금 이제 어둡게, 근데 좀 숙녀같이?
네. 어둡게? 이게 어두운 거예요?
네.
숙녀같이.
네.
본인들은 어떤 스타일이 더 마음에 드셨어요? 솔직히.
저희는 이런 게 익숙해요. 이런 의상이 익숙하고
네.
네.
핫걸 때는 너무 발랄하고 막 귀여운 의상을 많이 입어가지고 되게 적응이 좀 안 됐었어요.
부담스럽고.
근데
네.
네.
이렇게 가수 활동을 하면서 한 번쯤은 이렇게 변신을 해볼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의의를 많이 뒀고, 네, 그거로 인해서 많이 배운 것도 있고, 우리한테 이런 면도 있고 또 저런 면도 있구나 이런 걸 좀 배우긴 했어요.
네. 의. 예. 씨야라는 팀을 생각하면 보통은 이제 고정관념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좀 우는 노래 아니면 여자 SG 워너비 이런 느낌으로 많이 생각들 하시는 것 같아요. 그쵸? 알고 계시잖아요.
네.
네.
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
일단은 저희가 처음에 나올 때 여자 SG 워너비 신이 나왔다 이렇게 많이 저희가 이제 많이 공개가 됐었고요. 또 같은 회사이기도 해서 네.
그쵸? <laughs>
<laughs> 음악적 색깔이나 이제 곡을 받는 그런 많은 작곡가분들이 항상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러실 수도 있고 이런 멤버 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약간씩 비슷한 점이 있긴 있어요.
네.
그렇게 붙어져서 그런지 이렇게 여자 SG 워너비 선배님이다. 저희 부담도 되게 커지고 아무래도 사람들이 그렇게 불러주다 보면 아 진짜 그런가 보다 이렇게 사람들이 익숙해지게 되잖아요.
그쵸. 네.
그런 게 많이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렇다면 처음에 이제 소속사에서 팀을 짜서 연습을 시켜주신 거죠? 트레이닝을 할 때 이런 스타일로 이렇게 어떻게 정착을 일부러 시켜주신 건가요?
네.
네, 저희가 처음에 이제 모였을 때부터 SG 워너비 선배님한테 보컬 트레이닝도 받고 그리고 1집 앨범이랑 프로듀싱도
아, 바로 그 선배님들로부터 트레이닝을 받으셨구나. 예.
네, 그래서 아무래도 더 비슷하다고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런데 세 분이 다 어릴 때부터 노래하는 걸 좋아하고 그랬으니까 지금의 직업을 택하셨을 텐데, 그렇다면 이 팀을 떠나서 본인이 솔로로서 활동을 한다면 어떤 스타일로 어떤 목소리로 어떤 노래를 부르고 싶어요?
네.
아, 팀을 떠날 생각을 한 번 안 해봤구나.
저는 아니, 그런 것도 있는데 저는 제가 OST 불렀던 곡이 두 곡 있는데 그런 곡을 네, 좋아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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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발라드.
어떤 발라드?
네, 그냥 그런 걸 많이 해보고 싶어요. 저는.
애절한 발라드? 아니면 좀 성량이 풍부한 발라드?
네,
어떤 쪽이에요?
애절한 그런 발라드를 네, 많이 해보고 싶어요.
애절한 쪽.
그냥 이렇게 발라드 부르는 것도 좋고 살짝의 재즈풍도 되게 좋아하는데 다른 것보다 제가 큰 콘서트에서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밴드와 함께 생 라이브로 이렇게 같이 즐길 수 있는 거 있잖아요.
네. 네. 아, 네.
예, 그런 것도 한 번쯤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하송을 그래서 만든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요. 제 언니 같은, 예.
예, 그러니까 앨범에 그런 곡이 하나 있으면 공연 때 너무 재밌어요.
맞아요. 재밌을 것
네.
예, 저도 재밌지만 관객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니까.
같아서.
우리 씨야는 그런 거 안 만들어요?
저희도 네.
저희도 하고 싶어요. 그래서 4집 때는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니까요. 가수는 또 공연이 진짜니까.
네.
그쵸?
그러니까요.
어떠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사실 되게 어떻게 보면 이미지적으로나 분위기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무대, 굉장히 독특하고 감수성, 가사말 이런 거에 이제 많이 느낌이 많이 실려있는 그런 노래를 해보고 싶어요.
네.
그러니까 컨셉형 노래라나 그렇게 약간 그런 요즘 유행하는 댄스곡이 아닌 굉장히 독특하고 감수성이 뛰어난 그런 그런 허밍이나 자우림 선배님처럼 그런 세트나 무대나 뮤직비디오가 굉장히 독특한 그런 굉장히 개성 강한 음악을 해보고 싶고요.
네. 컨셉형 노래. 예. 네. 아. 네.
저도 재즈나 코린벨리 레이나 이런 재즈 하시는 약간 무덤덤하면서 느낌 있는 가수들을 굉장히 좋아해서 네, 그런 감수성을 전달하는 그런 가수.
네. 네.
네.
그 전에 남규리 씨가 참 탈퇴설이 막 떠돌았어요, 항간에.
네.
그때 어땠어요, 기분이? 사실이 아니었던 건가요, 그게?
네, 사실은 아니었는데 많은 분들이 보시기에 제가 영화를 찍고 그 영화의 OST를 부르니까 남규리 혼자 활동 계속 많이 오랫동안 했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이 멤버들도 다른 팀으로 같이 활동을 했어요.
네, 네.
근데 블루문이란 노래로 활동을 했는데 그래서 그런 말이 더 불거져서 더 이렇게 심하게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지 않으셨나.
네.
네.
기분은 괜찮았어요? 그런 얘기가 떠돌았을 때?
그런 얘기가 떠돈 거에 대해서 오히려 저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그런 얘기 뒷 얘기들? 그런 악플이나 이제 영화 찍었다고 너 혼자 <laughs> 잘 먹고 잘 살겠다고 <laughs> 나가고 싶냐 <laughs> 너 인간 뭐뭐다 이런 글들이 많았죠.
아, 그런 내용이? 어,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그냥 솔직히 처음에는 좀 신경이 쓰였는데 그냥 이렇게 활동하는 모습 보여드리면 또 이해를 하지 않으실까 해서 네.
네. 음, 음, 그렇죠.
그래요. 뭐 그런 거 신경 쓰면 사실 이런 일 못해요.
네, 맞아요.
그렇잖아요. 네, 앞으로도 다 용기 내셔서 열심히 노래해 주시고요.
네.
세 분이 함께 또는 또 단독으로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시고 다음 곡 어떤 노래예요?
네. 네.
특별한 노래라고 들었어요.
네, 저희와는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네, 성시경 선배님의 감미로운 목소리로 불러주셨던 좋을 텐데라는 노래가 있어요. 네, 왠지 저희랑 안 맞을 것 같죠? <laughs> 정말요?
맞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네, 부르도록 할게요.
기대를 담아 또. <laughs> 네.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